네, 안녕하세요. 진학사 입시전략연구소 김무섭입니다. 학원을 다니면 학교장 추천도, 수상도 받을 수 없는 고등학교. 그런데도 불구하고 매년 꾸준히 전국 고등학교 중 서울대 진학 실적 top 10 안에 드는 학교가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학교길래 사교육을 금지하면서도 좋은 입시 결과를 얻고 있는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인천 하늘고, 인천국제공항의 후원으로 2011년 인천 최초로 설립된 자사고로서 인천광역시 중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인천하늘고는 3C 교육 철학에 입각하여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3C란 품격, 헌신, 역량을 의미합니다. 각 비전에 따른 프로그램을 살펴보면 품격 높은 학교를 만들기 위해 인성, 교양 프로그램 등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올해부터는 1일 3회 감사일기 쓰기도 시행 예정이라고 하네요. 또한 휴대폰 없는 학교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는데요. 비록 휴대폰은 쓸 수 없지만 빵빵하게 터지는 인터넷 속도를 자랑하는 컴퓨터와 노트북 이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인성이 뒷받침되지 않은 공부만 잘하는 학생은 사회가 필요로 하는 인재가 되기 어렵다는 교장 선생님의 핵심 교육 철학을 바탕으로 인천하늘고에서는 헌신하는 삶의 실천을 핵심적인 실천 역량으로 설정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1일 1회 선행하기를 비롯해서 많은 봉사 관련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특히 사회협력 봉사 프로그램 중 하나로 김장을 담가 지역 어르신들에게 전달하기, 연탄 봉사, 의료봉사 등의 외부적인 사회봉사활동을 적극적으로 실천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재학생들의 역량을 최고로 기르기 위해 하늘 아카데미 코스 등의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학교의 대표적인 프로그램을 꼽는다면 대학 교수 또는 관련 전문가의 항공교육, 통일교육, 세계시민교육, 연구방법론 강의를 통해 진로와 연결하여 전문적인 지식을 탐구하는 하늘 아카데미 코스, 임진왜란 때 이순신 장군이 세계 최초의 철갑선인 거북선과 함께 왜적을 물리치는데 통신 및 암호수단으로 사용했던 신호연과 우리나라 최초의 계획도시인 수원 화성 등을 방과 후 및 주말, 방학 등을 이용하여 프로젝트 활동을 하는 교과 기반 심화탐구, 3D 프린터를 이용하여 전자의수, 드론, 자율주행 자동차 등을 제작해보며 이론과 체험, 실습을 할 수 있는 무한상상 과정 등이 있습니다. 특히 전자의수와 자율차 경진대회의 우수성은 주요 신문에 실리기도 했네요. 인천하늘고는 다양한 활동 프로그램 외에도 교육과정도 상당히 매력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정규 교육과정에 고급 수학 1, 2를 비롯해서 국제관계와 국제기구, 고급 물리학, 화학, 생명과학, 지구과학 등 영재고, 과고, 국제고 등에서 운영하는 전문교과를 편성하여 운영함으로써 학생들이 기초 학업 역량의 수준을 높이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정규 수업 외에도 방과 후 학교 활동을 통해 관심 전공과 연관된 강의를 적극 개설함으로써 학생들의 지적 호기심을 충족시켜주고 있죠. 이런 수준 높은 강의들을 EBS에서 강의 중이신 심주석, 김창재, 황혜경 선생님 같은 분들을 비롯하여 수능 및 전국연합 모의고사 출제위원, 대입 수능 교재, 교과서 및 교양도서를 집필한 교사분들께서 직접 강의를 한다고 하니 학생들의 실력이 향상되지 않으면 이상하겠네요. 이와 같이 인천하늘고는 우수한 교사들을 통해 학생들의 기본적인 배경 지식을 쌓는 것뿐만 아니라 학습한 내용을 직접 경험하면서 창의적 사고 능력을 기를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런 노력들이 최근 대입 전형과도 잘 연계가 되어 좋은 입시 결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인천하늘고의 최근 대입 결과는 잠시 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이렇게 수준 높은 교육과정과 프로그램을 운영하다 보니 학생들이 이를 따라가기 위해 정말 많은 노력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학원이나 사교육 등의 교육 도움을 받아야겠다고 생각하는 학생이 있다면 진학을 다시 한번 고려해 보세요. 인천하늘고는 2019년부터 사교육을 금지하고 신입생들에게 사교육에 의존하지 않는 자기주도적 학습을 하겠다는 내용의 서약서를 받고 있습니다. 만약 이를 어기게 되면 인성 관련 부분의 수상 및 학교 추천 등의 불이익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서울대를 비롯해서 고려대, 연세대, 중앙대, 경희대 등 학생들의 선호도가 높은 대학에서는 학교장 추천을 받아야 지원할 수 있는 전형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추천 전형은 다른 전형에 비하여 경쟁률이 낮고 합격 가능성이 높은 편입니다. 그런데 학원을 다닌 학생은 이런 추천을 받을 수 없다고 하니 학원 근처는 얼씬도 하면 안 되겠네요. 더군다나 전원 기숙사 생활을 하는 인천 하늘고에서는 한 달에 한 번만 집에 갈 수 있도록 허용하고 있어 현실적으로도 학원 등 사교육에 도움을 받기란 쉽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고등학교 시설이라고 믿어지지 않을 만큼 좋은 면학실과 기숙사를 이용하다 보면 집에 가기 싫어하는 학생들도 있다고 하네요. 뭐 믿거나 말거나 그것은 여러분의 자유. 보통 자사고는 정부의 지원을 적게 받는 대신 학부모들의 지출 비용이 높고 학교 진도 등을 따라가기 위해 지출하는 사교육비 등을 고려하면 부담이 상당히 많이 가는 편입니다만, 인천하늘고에서는 사교육을 금지하는 학교 정책 등을 고려할 때 사교육비를 아낄 수 있다는 경제적 측면에서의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다른 자사고와 비교하면 오히려 저렴하군요. 좋은 시설을 이용하고 비용은 적게 내는 학교, 바로 인천 하늘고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하늘고에서는 2019년 기준 약 2억여 원의 장학금을 학생들에게 수여했는데요. 성적 우수자뿐만 아니라 성적 향상자에게까지 장학금을 준다고 하니 학생들이 공부할 맛이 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학생 지원 관련하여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자면, 사회배려 대상자 지원이 미달인 자사고가 많은 반면에 하늘고의 경우에는 항상 경쟁률이 높은 편으로서 교육청 지원뿐만 아니라 학교 생활의 모든 것을 무료로 지원받을 수 있다고 하니 형편이 어려워 지원을 망설이고 있는 학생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지원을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학생들의 진로와 연계한 교과 및 교과 외 다양한 활동을 지원하는 인천 하늘고이기에 대입 실적 역시 기대가 됩니다. 최근 모 인터넷 신문에서 2020학년도 대입 수시 모집 서울대 합격자 수 전국 탑 10을 선정했었는데요. 그중 인천하늘고도 포함되어 있었죠. 그 외에도 최근 3개년 동안의 수시 진학률을 살펴보면 인천하늘고의 진학 실적은 탁월합니다. 2020학년도 수시 진학률을 살펴보면 의치한 3.7%, 특수대 4.2%, 서울 주요대 무려 88%, 지방거점 국립대 6%를 기록했습니다. 최근 3개년의 수시 진학률을 살펴보더라도 큰 차이가 없군요. 특히 서울 주요대 진학률은 매년 큰 폭으로 상승하고 있다는 점도 눈에 띕니다. 전형별 합격자 비율을 살펴보면 학생부 종합전형이 62%로 가장 높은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는 앞서 살펴본 학교의 프로그램과 학생들의 노력이 함께 어우러져 이룬 결과가 아닐까 싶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의 뒤를 이어 특기자, 논술 순으로 지원자 대비 합격자 비율이 높네요. 특이한 점은 교과 전형의 합격률인데요. 중학교 성적이 최상위권이었던 학생들이 모여있는 학교라는 점을 고려하면 교과 전형 합격자가 없다는 것도 이해가 가기는 합니다. 인천하늘고는 수시뿐만 아니라 정시에서도 강한 모습을 보이는 학교죠. 수시로 약 80% 정도의 학생들이 진학하기 때문에 정시로 진학하는 학생이 많지는 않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시와 의치한과 서울 주요대에 진학하는 학생이 대부분임을 알 수 있습니다. 장점이 있다면 단점도 있을 텐데요. 하늘고의 단점은 무엇이 있을까요? 첫째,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학생부 교과 전형의 지원자 대비 합격자가 없을 정도로 교과 성적을 관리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심지어 학원 등의 사교육의 도움을 받을 수도 없기 때문에 학생 스스로 계획을 세워서 학습하는 습관이 배어있지 않은 학생은 교육과정을 따라가는 것도 버거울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다양한 탐구활동이 많은 데다 방과 후, 주말, 연휴에도 과제가 많아 학업적 부담이 클 수 있습니다. 심지어 중간고사나 기말고사 같은 지필평가 기간에는 기숙사 화장실에서 몰래 밤을 새는 학생이 있을 정도라고 하니 정말 공부의 취미와 흥미, 인내심이 없는 학생이라면 학교 생활이 정말 힘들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포기하지는 마세요. 작년 사례를 살펴보면 1, 2학년 때 내신 3.2등급이었던 친구가 3학년 1학기 자연계열 1등을 하고 서울대에 합격하기도 했습니다. 교과 성적 관리가 어렵기는 하지만 여러분들이 찐 노력을 하신다면 결과는 따라올 것입니다. 둘째, 진로와 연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는 것이 장점이기도 하지만 단점으로 작용하기도 합니다. 진로가 명확한 학생이라면 다양한 프로그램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더 심화, 발전시킬 수도 있겠죠. 그런데 진로가 명확하지 않은 학생들이라면 활동은 많지만 의미 있는 활동은 거의 없는 학교 생활이 될 수 있습니다. 셋째, 앞서 살펴본 하늘 아카데미 코스에서 세계 시민교육, 철학 관련 교육을 실시하고 교과 기반 심화 탐구 활동을 통해 이공계열과 연계한 예술, 역사, 경제, 문학 등을 융합적으로 연구하는 등의 프로그램을 운영하기는 하지만 아무래도 자연계열 학생들에게 보다 적합하다고 느끼는 프로그램들이 많다 보니 인문계열 학생들이 상대적으로 부족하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도 학교에서 진행하는 활동들에 최선을 다해 참여한다면 인문계열 학생이라도 대입 등에 있어서 불이익은 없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작년 예를 들어보면요. 인천하늘고 인문계에서 서울대를 8명이 진학했습니다. 인근의 다른 고등학교들과 비교하더라도 우수한 결과라고 볼 수 있는데요. 중요한 것은 학교 프로그램이 아니라 학생의 구체적 활동이라는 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최근 교육부의 자사고 폐지 정책으로 인하여 자사고의 위상이 흔들리고 있어 인천하늘고 역시 그 영향에서 벗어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인천하늘고에서는 이런 정책 변화에 발빠르게 대응하기 위해 장기적인 계획을 수립하여 진행 중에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현재 실시하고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정규 교육과정 안으로 끌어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자사고 폐지가 되더라도 현재의 시스템이 변하는 것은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오히려 올해부터 적용 예정인 서류 블라인드 평가가 실시된다면 인천하늘고만의 특별한 커리큘럼을 시행하고 있다는 점이 오히려 더 눈에 띌 가능성도 있겠습니다. 자, 결론입니다. 앞서 살펴본 단점에도 불구하고 인천하늘고는 많은 학생들에게 가고 싶은 고등학교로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고교를 선택하실 때는 꼭 이런 점을 잘 따져보시고 지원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저희 진학사 입시전략연구소에서는 이런 학생들에게 인천하늘고를 추천합니다.